반갑습니다. 세계 최고 명당 하늘궁에 온 걸 축하합니다. 오늘 온 사람들 레벨 5 올라가라. 그동안 온 사람들 다 적었나?
네, 있어요.
이거
명단. 응.
에너지 줄 사람. 자, 전부 방금 부른 사람들 레벨 5 올라가라. 신규 모셔온 사람들 레벨 5 올라가라. 오늘 이 자리에 온 사람들 레벨 5 다 올라가라. 내가 두 번 해도 한 번 올라가는 거야. 오무는 전부 올라갔고,
지금 해, 아니, 하잖아.
정혜원, 강태희 오무 올라가라. 정유선 20무 올라가라. 김선희 30무 올라가라. 나영신 5무 올라가라.
어머.
전체 누구?
저요. 전체요.
어?
네, 총.
전체 희 해놓은 거야?
네, 오늘 희.
글자를 이상하게 써놨어.
아, 그래요? <laughs> 오늘.
전체 21명, 11명,
네. 총.
몇 무 올라가야 되노?
아니, 그거 하지 말고 인원수만 스님께서, 네.
그래, 전체 11명 해가지고 전부 98명, 109명.
총. 아니, 네, 109명. 네.
많이 했습니다. 자, 에너지 올릴 거 줘야지. 그거 하고 나서 이따 해도 되지?
아, 이따가 맨 마지막에. 네.
그래.
스님 한 가지 정회원에 대해서 질문해도 될까요? 간단하게.
그래.
그래서 그 지인들 이제 자기 자제분이나 할 때 그 통장으로 하잖아요. 그러면 신규로 해서 그 통장으로 돈 나가는 사람은 오모가 올라가지만 그 예를 들어 남편이나 아내를 올리고 싶은데 모르잖아요. 그 사람들도 올라가는지 궁금해하네요.
그 사람들 올리고 몰라도 올라가지, 그 사람은.
그러면 오모, 네, 오모로.
그 사람 레벨이 자동 올라가지.
네, 알겠습니다.
남이 해줘도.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하는 사람은 공로고, 그 사람은 그 사람 자체 레벨이 올라가지.
네네. 아, 네. 자기 돈으로 안 나가도.
안 나가도.
네, 알겠습니다.
왜냐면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다른 사람이 내줬다. 그런데 여러분 레벨은 올라가 있어.
네.
알았지?
네, 알겠습니다. 그것도 매달 올라가요?
그러니까,
매달 올라가는 건 아니죠. 처음만.
처음 올라가고, 처음 했으니까 아니, 매달 회비를 내니까.
처음에만 올라가고. 아니, 회비는 그 다른 사람이 내는데.
다른 사람이 내도 그 내면서 이쪽도 레벨이 작동해.
네. 아, 같이요. 돈을 안 내고 모르고 있어도요.
그건 모르고 있어도 관계없어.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은 천국이 옆에 있는 자기를 아끼는 사람만 있어도 그 사람이 복을 받는 거야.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레벨이 올라가는 거야.
네네.
근데 그 사람 욕을 하는 사람이 있으면 올라가겠나? 안 올라가지.
네.
그것도 자기 복이야.
네.
자기 이모가 해줬다.
음.
그럼 지는 몰라.
네, 몰라요.
그래도 레벨이 올라가는 거야.
아, 네, 알겠습니다.
알겠지?
네네.
그럼 얘도 나중에 백군 가면 딴 사람 자기 친척을 올릴 수가 있어.
네, 알겠습니다.
그지?
네네.
그러나 올라가는 액수는 다르지.
네네.
레벨 수가 좀 달라.
네네.
그래서 올라가는 거야.
네, 감사합니다.
응? 그 백군 가서 아무것도 못하게 그러면 레벨이 없으면.
네. 네, 그래서 그걸 걱정하시더라고요.
레벨이 다 들어가.
네.
손자도 들어가고 다 자기께 들어가는데 거기 비례돼서 들어가니.
아, 뭘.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좋지.
네네.
네.
그래서 우리가 요새는 젊은이들이 세계 자살 1위. 맞죠?
네네.
네.
유대인들은 젊은이 자살 세계 꼴찌. 자살이 거의 없어. 그렇죠?
네네.
그런데 유대 이스라엘이 지금 전쟁으로 코너에 몰렸지?
네.
최고 코너에 몰렸어. 지중해의 남쪽은 아프리카야. 지중해에 붙은 땅이 아프리카고, 동쪽은 아시아야. 서쪽은 유럽이야. 그 지중해를 중심으로 지금 전쟁 기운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러면 아프리카와 유럽과 아시아가 전쟁에 끼어들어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지중해 부근에 있다. 그죠? 그 지역이 세계적으로 민감한 지역이고, 에덴 동산을 처음에 인간들을 갖다 놓을 때 그쪽에 갖다 놨어. <laughs> 알았지?
네.
여기는 변방이란 말이야. 옛날에 아시아로 우리가 온 것이 원래 거기서 시작됐거든. 그래서 거기가 지금 뭐 아마게돈 전쟁처럼 또 그것도 난리야. 아마게돈이 일종의 아덴 전쟁이지. 그래서 우리가 젊은이들이 저렇게 집에서 안 나가려고 그러고 방에만 있으려고 그러고 대인 접촉을 겁내고 장가 안 가려고 그러고 산포하고 오포하고 하는 거 다 포기해버리는 거. 이거는 뭐냐면 부모의 스킨십이 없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아들이고 딸이고 일주일에 한 5번, 6번은 안아줘야 돼. 아무 말도 하지 말고 뭐 꾸지람 하지 말고 그냥 안아주고 이쁘다 이러고 덩어리 두드려주고 두 팔로 안아주면은 정신병이 거의 다 없어져.
네.
근데 붙어놓고 소리나 지르고 너 뭐하는 자식이야 막 이래서 하면 다 정신병이 생겨요. 그래서 옛날 아버지들은 그래도 자식하고 별로 사이가 안 나빴어요. 근데 요새 아버지들은 도덕적으로 많이 타락하고 세상이 복잡하니까 자식들한테 많은 부부싸움을 많이 하고 희생을 줘. 옛날 부모는 부부싸움을 그렇게 안 했어. 그래서 애들이 빗나간 애가 별로 없었어요. 근데 요새는 너무 생활이 어려우니까 남자들도 피곤하니까 그냥 성질내고 이래가지고 애들이 상처를 받은 거예요.
그래서 애들이 전부 다 가슴에 이 고독증을 가지고 있어. 외로움증. 나가면 여자도 많고 한데 사람을 안 봐줘. 차도 없이 돌아다니고 직장도 없고 뭐 라이센스 없이 다니면 여자들이 그 남자를 스토킹범으로 봐버려. <laughs> 그러니까 젊은이들이 이거 돈 없고 집안이 안 좋으면은 굉장히 그 여자하고 대인, 막 여자 만나기도 겁이 나는 거야. 뭐 손만 잡으면 무슨 뭐 성추행이다 뭐 이래 버리니까. 그래서 애들이 우리나라 이 성추행 법이 애 못 낳게 하고 장가 못 가게 하는 데서 기여하고 있어. 굉장히 젊은이들이 겁을 내요. <laughs> 막 요새 재판하면 젊은 애들이 맨 성추행법으로 재판해요. 연애하다가 만났는데 그게 잘못돼가지고. 그래서 우리는 허그가 아빠 엄마가 허그해주는 거, 이 두 팔로 끌어안아주는 게 굉장히 몸에서, 머리에서 도파민이 많이 나와. 도파민 호르몬. 그래서 안정감을 줘, 자녀들이. 그러면서 약을 안 먹어도 애들이 치유가 돼버려. 엄마도 자주 안아주고 아빠도 자주 안아주면 애 이상 없어. 근데 애들은 그냥 야 네가 알아서 해라 뭐 그러고 막 우유병도 네가 좀 철들면 우유도 네가 타 먹어라 이래 애들은. <laughs> 4살 3살짜리 애가 지가 우유 타 먹어야 되나. <laughs> 어떤 집은 꼬마를 눕혀놓고 젖병을 매달아놔. 정말 엄마가 워낙 바쁘니까. 그래 지가 젖 먹지 뭐 그걸 지가 어린애가 잡아 당겨 입에 넣어가지고 빨아먹어요. 배고프면은. 그래 안 그래? 그러니 그 얼마나 애들이 엄마 아빠 옆에 있기가 어려운 시대야. 물론 애도 안 낳지만은 낳은 사람도 뺑이를 치는 거야. 그런 게 있겠죠. 그래서 애들이 이 접촉 불량이 걸려버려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모든 정신병은 허그가 없어서 오는 거야. 터치. 이 터치가 있어야 되는 거야. 터치. 그래서 우리가 남하고도 악수를 하는 이유가 터치야. 손과 손이 붙을 때 이 사람의 믿음이 신뢰가 가는 거야. 약간 안심이 되는 거야. 알겠죠?
네.
손과 손이 마주치는 거는 터치라고요. 그 터치보다 한 단계 높은 게 뭐예요? Hug지?
네.
Hug는 조금 터치보다 높은 건데 최고로 높은 거야.
네.
세 번째로 높은 거야. 터치, 그 hug 전에 또 있어. 터치 다음에 컨택이라고 있어. Contact.
어, 어,
Contact. Contact은
뺨에다 어,
뺨에다 한다거나 서로 악수를 한다거나 이게 컨택이야.
음, 네, 네.
서로. 그리고 서로 어깨를 친다거나 뭐 이렇게 어디를 이렇게 만지는 게 그게 터치야.
저 hug야. 저 hug가 아니고
컨택.
컨택.
어? Contact이야. 그러면 이 contact은 내 몸의 부위와 그쪽 사람의 몸의 부위가 서로 다른 부위가 가서 닿는 거, 뭐 이런 거야. 같은 부위가 닿든 몸의 부위가 닿는 거. 그 터치가 두 번째지. 세 번째가 이제 뭘까? 어?
Peace?
Hug를 영어로 몰딩이라고 그래. Molding.
아, 뭘.
molding, molding.
음.
Molding이라는 거는 뭐냐면은 hug보다 좀 약한데
더. 음.
끌어안는 거야.
네.
끌어안는 거. 몰딩.
음.
그게 굉장히 치료 효과가 있어. 그래서 성경에는 어루만져 준다. 그래. 하나님이 자기 마음에 드는 아브라함을 이렇게 어루만져 주는 거야. 알았지? 성경에. 그래서 내가 직접 너를 어루만져 주겠다. 어루만져 주면 이 사람이 병이 싹 나버려. 그런 게 있다.
네.
근데 그거는 몰딩은 인간이 하는 거야. 몸뚱이와 몸뚱이가 닿는 거. 그래서 이제 그 몰딩이나 hug는 이제 contact보다 센 건데 부부관계도 몰딩이야. 몸과 몸이 닿잖아.
네네.
알겠지?
네.
네네.
Hug보다는 좀 센 거야. 알겠지? 몰딩은.
네.
Hug는 거의 중간이야. 근데 hug는 그냥 끌어안기만 하는데 몰딩은 몸과 몸이 닿아서 이렇게 관계도 하는 부부지간은 관계하고 다른 사람끼리는 우는 사람을 어떤 남자와 어떤 오래간만에 만나 서로 끌어안고 막 울어.
네.
그러잖아.
네.
뭐 딸이 시집간 아빠하고 딸이 시집 보낸 아버지가 오래간만에 딸을 만나서 딸을 끌어안아주니까 딸이 막 통곡하고 울어. 외로웠다 소리야. 그러니까 그럴 때 울고 나면 몸이 좋아져. <laughs> 몸이 싹 나버려. 근데 이런 거는 인간적인 거야.
네.
네.
신이 와서 내가 여러분을 끌어 이렇게 허그하는 거는 달라.
맞습니다.
이건 어마어마한 거야.
네. 네.
이거는 신의 갓의 hug인데 굳이 그거는 꼭 치료가 필요한 사람한테는 본인이 그렇게 해달라면 하면 되는데 큰 아들이 세월호에서 죽었다. 그럴 때는 그 목사나 성직자가 그 사람을 위로할 때 허그할 수가 있어. 그래 안 그래?
네네.
그래 달랠 수가 있다고. 그거는 성추행이 아니야.
네.
그래 안 그래?
네.
그 울고 있는 할머니를 끌어안아주고 그게 무슨 성추행이냐?
네.
아, 덩어리를 또다 끓여주고 덩어리를 또다 끓여주고 그게 성추행이냐?
아니에요.
그거는 성직자들이 할 수 있는 거야.
네.
맞아, 맞아.
네네.
네.
대학 시험에 떨어진 자기 제자가 와서 막 우는데 나 선생님이 끌어안아주고 덩어리 토닥거려주고 괜찮다. 이러면 그 여자가 좀 상처가 줄어들어.
네. 네.
근데 그걸 성추행이라고 하면 되나?
이와 같이 너무 애매모호한 걸 가지고 많은 젊은이들이 지금 신세를 망치고 있어. 그러니까 결혼 안 하지. 옛날에 10번째가 안 넘어가는 나무가 없다고 여자들한테 막 끈질게 쫓아가는데 요새는 그러면 스토킹이 돼가지고 뭐 장가 가려다가 감옥 가는 거야.
네, 네.
<laughs> 자, 그런 게 있죠?
네.
옛날에는 맨날 문 앞에 찾아가서 괴롭혀도 괜찮았어. 그러다 뭐 최진사 때 뭐 노래도 나오잖아. 셰리 괴롭히다가 나중에 <laughs> 장인한테 가지고 넙죽죄라고 막 나 장가 좀 보내 가겠어 이러니까 그거 웃고 말지만 요새 같으면 그거 맞아 죽어요. 어? 당장 경찰에 신고해버려요. 이런 시대가 되니까 청년들이 변호사비도 없는데 어떻게 장가를 가? 어? 감옥 가는 게 더 빠르지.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감옥을 가고 있어. 이렇게 위험한 시대에 여러분이 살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허그나 터치나 몰딩이나 컨셉이나 이런 걸 그죠? 컨택 같은 거 이런 거 컨택 같은 것이 사람이 살면서 있을 수 있는 거야. 근데 신인이 하는 거는 근본적으로 다른 거예요.
네.
네.
홀리, 홀리, 거룩한, 거룩한 터치야. 알았지?
네.
신의 손이 여러분한테 이렇게 탁 닿으면 거룩한 터치지 뭐야. 그래 안 그래?
네.
맞습니다.
그냥 몸이 싹 바뀌어버려.
네.
어머니가 아들을 허그해줘도 병이 낫는데 몸이 좋아지는데, 목사님이 여러분을 끌어안아주고 달래줘도 좋아져요.
네.
근데 신인이 할 때는 어떻겠노? 근본적으로 병이 고쳐지는 경우가 많잖아.
네.
그러죠?
네.
네.
그래서 그걸 너무 이상스럽게 바라보는 거야. 그래서 가능하면 터치를 안 하고 나는 눈빛으로 그냥 하고 있지?
네네.
그냥 말로 해버려 그냥.
네.
그래서 자, 여러분 지금 말로 해줍니다.
네.
네.
이렇게 말로 고쳐주면 일단 다 고쳐준 거야.
네.
네.
그 신인은 말로도 되는데 여러분 말로는 안 돼. 말로 아들이 막 울고불고 하는데 고칠 수 있나?
안 돼요.
안 됩니다.
그럴 때는 아들이 울고 볼 때는 아빠가 끌어안아주고 말을 안 해야 돼. <laughs> 말없이 끌어안아줘야 아들이 위로를 받는 거야. 딸이 위로를 받는데 아버지가 큰 말을 해서는 안 되는 거야. 그렇죠?
네.
근데 신인은 안 그래. 말로 하죠?
네.
네.
말로 에너지 넣을 수 있어.
네.
말로 에너지 줄 수 있고 호흡도 할 수 있고 다 도와줄 수가 있어요. 여러 가지 환자에 따라서 본인이 원하면 아 여기가 아프다고 여기 좀 팔뚝을 좀 만져달라는데 아 나 못하고서 뭐 이러나?
네. 아.
<laughs> 그러니까 엄청난 모함이 오고 새 예루살렘 성을 만드는데 엄청난 방해가 있어도 이것이 지구의 일이야. 알았지? 내가 예수로 왔을 때는 아예 통째가 다 유대교가 나를 죽였지?
네.
그래 안 그래? 맞죠?
네.
네.
근데 지금은 내가 죽으러 왔나?
아니요.
아니죠.
네.
어떤 경우도 안 죽어요. 알았죠?
네.
이 새 예루살렘성은 만드는 겁니다.
네.
만약에 내가 뭐 어디를 가거나 무슨 내가 유고 사태가 생기면 광주에 그 누구야? 이강희, 전채희, 이 여러 사람 여기서 저 우리 김희경 여기 몇 사람들이 여기 또 있잖아.
네. 많아요. 여기 황윤.
황윤희 이런 사람들이 토요일 일요일은 그대로 행사 여기서 이렇게 해.
여기 여기. 네네네.
너 대인 나와서 사회하고 그 다음에 내 영상 틀고 토요일 일요일은 저 틀어놓고 다 모여서 해야 되는데 그 나온 영상은 백궁에서 봐.
네네. 네.
그리고 나는 평일날 이렇게 오거나 토요일 일요일 모이면 아침에 1시에 모이는 거는 내가 전화로 에너지를 줘. 축복도 주고 명패도 주고 다. 알았지? 네. 그 좋은 것도 내가 다 에너지 넣어주니까 그대로 내가 전화비 울리면 받으면 되는 거야. 내한테 전화해도 되고. 알았지? 왜? 내가 전화가 안 되는 데가 있는 일은 없어. 알았지?
네.
어떤 사악한 무리들이 누명을 씌우면 그거 반드시 벗어. 백궁에서. 알았지? 그리고 하나 걱정할 거 없어요. 알았지?
네.
그럴수록 또 단결이 돼야 됩니다.
네.
내가 우리 회원들한테 지금 이게 하는 말이 되겠지만은 여러분들은 단결해야 되는 거야. 알았죠?
네.
내가 그동안 수만 명을 이렇게 에너지를 해서 너무 좋아진 사람이 많죠?
네.
백궁에서는 항상 인간들이 하는 걸 지켜보면서 대처해. 알았지? 근데 그게 더 좋은 결과가 나와. 알았죠?
네.
내가 지난번에 선거법 위반해서 감옥을 갔죠?
네.
그럼 백궁에서 왜 감옥을 가게 했을까, 저를?
알고 꼴르려고.
오히려 들어가서 음악을 7개 만들어 나와가지고 콜미 뭐 이래가 젊은 애들 더 친해졌죠?
네. 네. 네.
그 사람들이 뭐 내보고 뭐 이상하게 보질 않아. 맞잖아. 이게 또 나중에 다 밝혀지면은 신인님이 얼마나 박해를 받았던가. 이걸 여러분이 알게 돼.
네.
알았죠? 네. 성령은 이 모든 가정에, 이 유튜브를 보는 가정에 다 들어가서 이들의 어려움을 풀어줘라! 다섯 천사 모든 사람들 속에 들어가서 건강해지고 부자되게 해라! 모든 이 자녀 문제가 다 해결되라! 부동산 문제 말끔히 해결되라! 송사에 연루된 사람들 송사가 하루빨리 잘 해결되라!